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지금 이제 거지 키우기를 환생 보너스를 십일만을 이제 돌파를 했는데, 한번 오늘은 십일만의 위력을 오늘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뭐 거지 키우기가 뭐 이제 계속 반복이에요. 계속 뭐 이제 기업 전부 다 인수하고 환생을 반복하고 있는데, 일단 알바들을 삼십 레벨까지 쭉 올려주도록 할게요. 일단 알바들을 삼십 레벨까지 쭉 올려주고요. 아마 판사까지 삼십 레벨은 충분히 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삼십 레벨까지 쭉 올라가 줘요. 이렇게 올라가 줘야지 알바의 행복인가? 알바의 행복을 바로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알바 행복을 하나씩 천천히 구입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왕, 그 다음에 외계인, 이렇게 여자친구들도 이렇게 얻어주고, 그 다음에 거지, 아니 거지, 기업을 하나씩 인수해주면 돼요. 그리고 좀 인수했다 싶으면 이제 알바 행복을 전부 다 인수를 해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기업을 인수하면 되는데, 그리고 일단 거지 레벨도 올려주도록 할게요. 일단 사장거지 레벨을 육백 이상까지 가야 되거든요. 육백 이상까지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을 하나씩 천천히 인수하면 돼요. 이렇게 이제 천천히 인수하면 되니까 이제 이제 기업 두 개 남았죠. 자, 이것도 이제 인수를 해주고요. 지금 이제 이거 뭐지? 그 구글도사인가? 구글도사도 지금 업그레이드를 지금 많이 해놔가지고 지금 나쁘지 않게 돈을 벌고 있어요. 지금 이제 전부 다 구매를 했으면 이제 미술품하고 이제 부동산을 구매를 해주면 되거든요. 사실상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환생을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뭐 더 해봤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뭐 도시를 몇 개 더 구입을 할 수 있긴 하지만 도시를 전부 다 구입은 지금 힘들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여기서 이제 환생을 해줘야 되긴 하는데, 뭐 오늘은 조금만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여기서 환생을 계속 하거든요. 이렇게 환생을 하고 계속 부활하고 하는데, 지금 구글도사도 업그레이드를 해놔서 이제 십 초마다 쓸 수 있어요. 이제 구글도사도 아마 십, 지금 몇 렙이지? 지금 어쨌든 십 초마다 쓸 수 있고, 구글도사를 제가 제가 레벨업을 많이 해놨어요. 계속 환생을 하다 보니까 이제 부자의 탑도 쉽게 깨고, 진짜 환생이 진짜 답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환생이 십일만이 넘었는데 아직 도시도 구입을 못하고 있는데, 야 이거 진짜 행성을 구입하려면 진짜 환생을 얼마큼 해야 돼? 일단 제가 생각하기로는 백만 대도 못할 것 같거든요. 여기서 열 배 더 많이 번다고 행성을 전부 다 구매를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일단 한번 부자의 탑도 깨주도록 할게요. 뭐 부자의 탑 이제 너무 쉬워요. 지금. 지금 이게 난이도를 이거 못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너무 위에 있고 난이도는 너무 아래에 있어요. 지금 환생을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 버는 금괴 차이가 지금 보이시죠? 지금 환생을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좀 쉽게 이기고 있어요. 자, 이렇게 아주 쉽게 이겼고요. 이렇게 이긴, 이렇게 금괴 얻은 걸로는 지금 확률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확률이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자, 일단은 여기서 또 돈을 벌도록 할게요. 지금 도시도 몇 개 구입을 하긴 했는데, 사실상 도시 이거 전부 다 구입하려면 오십만이 좀 넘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앞으로 한 다섯 배, 여섯 배는 더 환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지금 미션도 지금 이만큼 했고, 뭐 업적이죠? 업적도 이만큼 했습니다. 뭐 사실상 여기서 제가 할 거는 다 한 거예요. 일단은 이제 슬슬 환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최대 도쿄도 아직 제가 구매를 못했거든요. 제가 아직 도쿄도 구매를 못했는데, 일단 다음에는 한번 오십만 넘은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십만도 이제 점점 환생하기가 쉬워지고 있거든요. 오십만도 아마 금방 갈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앞으로 거지의 탑이었나? 뭐였지? 부자의 탑. 부자의 탑 한 번 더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다음은 오십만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빠이빠이.